미래세계의 맹인.
일단 말없이 불러오기부터 할까. 때는 데이 여덟, 여덟 맞지? 팔, 데이 팔. 응. 어, 교 유진 선생님이랑 같이, 아니지, 반대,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다시 찍을까? 아니야, 일단은, <laughs> 어, 유진 선생님, 그 초연이랑 같이 유진 선생님네 갔다가 와서, 라는 이야기를 하다가, 모든 게 다 생략되고 유진 선생님이랑 같이 가돼버렸어. 아니지, 아무튼. 교무실은 나에게 있어 이따금 유진 선생님과의 정기 상담을 위해 조퇴나 뒤늦은 출석도 장을 찍기 위해 온 것 말고는 별로 인연이 없는 공간이었다. 초연이랑 같이 교무실로. 그 때문일까 초연과 같이 교무실로 향하는 시간이 왠지 붕 뜬 것처럼 느껴졌다. 더군다나 커다란 캔버스를 든 채로 가고 있다면 더더욱 그러했다. 왜? 어... 어느새 시간이 흘러 수업이 끝날 무렵이 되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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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뭐라고 있었더라? 아, 맞아. 그림을 스캔하러 가야 됐던가? 에? 어째서 내가 교실에 있는 걸까? 천천히 기억을 떠올려 가보니 떠오르는 것은 자신만만하게 교무실의 문을 열어젖힌 초연의 얼굴이었다. 교무실의 문을 열어젖힌 젖힌 초연은 다짜고짜 미술부의 고문 선생님을 찾아갔었다. 고문 선생님은 그림을 보고는 제법 만족스러운 얼굴로 이거라면 충분히 활동 내용으로 인정해주겠다고 했다. 그리고 어째서 지금 내가 교실에 있는 거지? 눈밑이 시커매. 근데 사람 눈이라는 게 원래 저렇죠? 내 눈도 저런 걸 뭐. <laughs> 아, 그렇지. 활동 내역은 데이터로 제출해야 하지만 초연의 그림은 홀로그램이 아닌 실물에서 데이터를 뽑아낼 수 없었다. 그 때문에 스캐너로 그림을 스캔해야 한다는가 뭐라든가. 다만 스캐너는 미술부 부실에 있었고 수업 중에 미술부실을 개방할 수는 없으니 수업이 끝나면 다시 오라고 했던가. 수업을 빠지는 건 좋지 않아. 스캔은 부활동 시간에 해줄 테니 수업이 끝나면 미술부실 쪽으로 오너라. 과연 지금 내가 왜 이곳에 있는지 정리가 되었다. 수업이 끝났으니 이제 미술부로 향하면 되는 건가? 수업 내용 하나도 뭔가 머리 안 들어갔다라는 거네요. 전혀 딴 생각하면서 딴 거 보고 있었다는 거네요. 나는 미술부로 향했다. 굳이 스캔하는데 나까지 가야 하나 싶었지만 이미 미술부로 모이기로 한 이상 별 수 없었다. 그리고 스캔을 홀로그램 눌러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는 거 아닐까? 무튼 이곳에 발을 옮기는 건 약 일 년 만인가.
응?
당신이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야?
에? 어떤 그림 말이야? 낯선 소녀였다. 최소한 내가 알고 있는 미술부원의 얼굴이 아니었다. 뭐? 뭐? 방금 목소리는
당신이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야?
초현이 목소리... 소녀는 무뚝뚝한 얼굴로 나와 사이에 있는 무언가를 지목하고 있었다. 아마 홀로그램이겠지. 나는 하는 수 없이 선글라스를 꼈다. 그러자 소녀의 앞에는 내가 그린 맹인의 세계를 그린 그림이 있었다. 아니, 쟤가 왜 저 그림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지? 뭔데?
뭐야? 방금 그 손동작은?
신경 쓰지 마. 너무 대놓고 앞에서 선글라스를 썼나? 어차피 지금 내 선글라스는 투명 홀로그램이 적용되어 있어서 평범한 현대인에겐 손동작밖에 보이지 않는다. 지금 저 아이 눈에 보인 것처럼.
음, 저기, 그림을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됐어?
이거 초현이 목소리 맞... 얼마 안 됐는데?
아, 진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놀라는 소녀의 모습은 어딘가 어린아이의 순진함이 남아있는 것 같았다. 몇 학년이야?
영학년.
영학년? 그런 학년이 어딨냐?
내년에 입학할 예정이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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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 전의 과거의 기억, 오케이. 확인. 어, 어, 그나마 다. 근데 이게 홀로그램으로 그린 그림이라고? 아, 근데 그림 자체는 홀로그램으로 그렸다던가? 그렇죠? 어, 어. 엥?
오늘은 견학차 온 거야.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을 찾아서.
그, 그림을 어디서 본 건데?
요 주변 학교의 미술부들이 연합해서 여는 가을 전시회.
아, 그런 거에서 이미 냈었던 이후에 미술부에 왔었던, 아, 그런 건가 보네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왜 나를 찾고 있던 건데? 솔직히 저 그림에 대해서는 혹평밖에 못 들었고, 나 자신도 어느 쪽이냐면 끔찍하다고 할 정도로 안 좋게 평가하는 그림이었다. 뭐 외침이었으니까. 부외자가 보고서 찾아오리란 생각은 한 번도 못 해보지 못했을 정도로.
그 그림은 대체 뭘 그린 거야?
그건 말이지. 그 순간 나는 갑작스러운 현기증을 느끼며 그대로 고꾸라졌다. 으! 눈을 뜨자 부실의 천장이 보였다. 기절했었던 건가? 아, 그러고 보니 선글라스를 벗는 걸 잊고 있었군. 요즘 하주, 하도 자주 기절하다 보니 이제 무덤덤하게 깨어난 직후의 상황 판단마저 가능해진 참이었다. 저 그림을 완성한 뒤로는 항상 이런 식이었다. 선글라스를 끄고, 아, 선글라스를 쓰고 홀로그램을 보고 있는 사이에 몸에 상처가 나거나 현기증과 두통, 열이 나고 이렇게 쓰러지곤 했다.
이거는 초현이는 이제 현대인에서 맹인이 되면서 상처가 나거나 현기증과 두통, 열이 있었는데, 이거는 반대로 맹인 상태에서 현대 생활을 하게 되면서 똑같은 증상을 겪고 있다라는 거네요. 홀로그램의 세상에 있는 것만으로도 내 자아가 깎여나가는 것처럼.
깨어났어?
애가 있는 앞에서 기절했던 거였어? 기절하기 직전 만났던 소녀의 얼굴이 갑작스레 시야에 나타났다. 설마 지금 내가 이 아이의 무릎을 베고 있었던 건가?
놀랐다고 갑자기 쓰러져서.
놀랄만도 하겠다 그럼. 아니 근데 왜 무릎 베개야? 쓰러졌으면 보통 다른 사람이 도움을 요청하는 게 정상 아닌가?
잠깐 쉬면 낫는다고 네가 중얼거렸는걸.
아, 그렇다고 해도 무릎 베개냐? <laughs> 기절하기 직전에 중얼거린 걸까? 굳이 무릎까지 안 빌려줘도 됐을 텐데. 어, 그런가. 고마워. 덕분에 한결 나아졌어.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감사를 표하자 소녀가 활짝 웃었다. 차가워 보이는 인상에 비해 생각보다 표정의 폭이 넓은 아이였다. 그래서 소녀를 부르려던 차에 아직 그녀의 이름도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다.
왜?
이름을 모르니 부르기가 불편하네. 너 이름은 뭐라고 하니?
나? 내 이름은 말이지.
마리. 마리구나. 내 이름은 마리이지. 라기보다 목소리로 spoiling 엄청나게 spoiling이라기보다 막 선글라스를 쓰는 것이 힘들어지기 시작해 미술부 활동이 힘들어졌을 때의 기억이었다. 미술부를 완전히 나가기 전 막 유화물감 등을 건드렸을 무렵인가. 하지만 왜 여태까지 잊고 있었지? 그러니까 왜 여태까지 잊고 있었지? 어떻게 보면 근데 그 기억을 잊는 것을 선택했다라고 했잖아. 그 유진 선생님이 그 어, 현대인에서 맹인으로 되는 과정을 겪은 초연이가 시제를 안 잊으려고 했다는 그건가? 시제가 잊으려고 했던 거는 초연이나 뭐 그런 당, 대상은 없었지만은 대신에 미술부의 활동 같은 거 그거를 그런 건가? 근데 그거는 이제 맹인에서 다시 결국에 맹인으로 된 거잖아. 맹인에서 현대인으로 된 게 아니라 맹인 세계를 잊고 그런 게 아니라 결국은 맹인인 쪽을 선택한 거잖아, 시제는. 음. 어라 너는 문을 연 채 멍청하게 서 있었기 때문일까? 부실하니 누군가 말을 걸어왔다. 근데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것도 이상하지. 예전에 미술부에 있었던 애 아니야? 용케 기억하네. 자랑은 아니지만 미술부에서도 그다지 친한 사람은 없었다. 내야말로 기억 안 나? 나 일단 작년에도 미술부의 부장이었는데? 미안하게도 이름은 그냥 얼굴조차도 아직 낯설었다. 아무리 봐도 초면이나 다름없는 사람이다. 설마 화장을 두껍게 하는 타입인가? 그렇다면 홀로그램이 없는 지금은 다른 사람이나 다름없이 보여도 이상할 건 없지만, 하지만 기억을 아무리 더듬어 올라가도 미술부를 하던 시절 미술부 부장과 얘기를 나눴던 기억은 없었다. 그뿐인가, 사실 미술부에서는 그 그림을 그린 것 외에는 별다른 추억이 없었다. 미안하지만 내가 사람을 기억하는 게 서툴러서.
어, 좋아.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 못 알아본 게 미안해질 정도로 태어나네. 고전미술부의, 고전미술부의 그림을 스캔하러 왔는데. 아, 그거 지금 초연한 집은 옆방에서 선생님과 얘기하고 있어. 소녀는? 아, 소녀였어? <laughs> 약간 옥함 아저씨 같은 목소리를 냈는데 사무적인 태도로 옆방으로 이어진 문을 가리켰다. 거의 일 년간 미술부에 있었지만 저런 문이 있었다는 건 여태 몰랐네. 알았는데 잊어버렸다는가, 선택적으로 그렇게. Thank you. 짧게 감사를 표하고 걸음을 옮겼다.
늦어!
깜짝이야. 그럴 수가. 이래 봬도 수업이 끝나자마자 바로 온 건데. 아, 왔구나. 거기다 선생님도 벌써 와 있었다. 어째서? 스캔하면 되는 거잖아. 그냥. 그래서 스캔은 어떻게 됐나요? 막 시작하려던 참이었단다. 초연이 그린 그림은 액자 같은 기계 안에 끼워져 있었다. 근데 이걸 이렇게까지 스캔할 필요가 있을까? 스캔을? 한다면 굳이? 저런 스캔은 처음 봐요. 전자각막이나 홀로그램이 막 도입되던 시기에나 쓰였던 기계거든. 요새는 실제 캔버스를 스캔할 일도 없다 보니 이런 물건은 찾기가 힘들단다. 고문 선생님 곧 스캐너를 조작하기 시작했다.
반성하라고. 부부장이 늦은 탓에 나랑 선생님 둘이서 창고를 뒤졌으니까.
근데 이런 유물이 남아있을 지경이면은 전자각막이라는 게 도입이 겁나 빨랐다는 거 아니야, 진짜 그만큼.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둘 다 수업이 끝나자마자 나보다 빨리 온 건데 수업이 끝나자마자 온 나보다. 그치? 이거 효과음은 진짜 진짜 스캐너 효과음인데 이거? 게다가 느려. 그러고 보니 부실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냐?
이미 다 정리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위치를 묻고 있는 거란다. 어... 홀로그램 벽 너머에 있는 창고가 부실이라는 건 아직 모르는 모양이었다. 어떻게 설득하려고 그러지?
일단 활동 보고서가 제출되고 말씀드릴게요.
말 안 하겠다는 거네 이거는. 활동 보고서 제출하면 이제 볼장 다 본 거잖아. 응, 그치? 고문 선생님이 뭐라 말하려는 차에 스캐너가 스캔이 완료되었는지 삐 소리를 냈다. 삐! 향수가 느껴지는 효과음이로군. 이거 누구 대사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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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 대사야? 누가 향수를 느끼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향수가 느껴지는 효과음이라고. 이 효과음의 향수를 어떻게 느껴 시제가? 시제가 이 향수 어떻게 느껴 이거에다가? 제작자가 이렇게 쓴 거 아니야? 단순히. 어? 시제가 이거에 대한 향수를 어떻게 느껴? 단순히 저는 이거에. 어?
향수가 느껴질 리가 없잖아. 과거에 기억이 있을 리가 없는데. 이런. 하다못해 선생의 말이라면 이해를 조금이라도 해준 구석이 있을 수도 있어. 조금이라도. 물론 태클은 걸 거야, 그래도. 어디 한번 그림을 봐보자꾸나. 고문 선생님은 허공에 크게 손짓을 했다.
음,
뭔 짓을 하는 건지. 초연은 잘 안 보이는 듯이 눈을 가늘게 뜬 채 홀로그램에 떠있는 서공을 노려보았다. 그제서야 아, 아라는 보네요?
고장난 거 아니에요?
글쎄, 기계는 큰 이상은 없어 보이나봐.
하지만 그럼 왜 스캔된 그림이 저거인 거죠?
응? 스캔하고 나면은 뭔가 그 홀로그램 더 씌워진 채로 그려진다든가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영적 현상인데 거의? 아, 아니네. 거기는 아마도 그녀가 며칠 전까지 이 캔버스에 그려왔을 맹인의 세계가 그려져 있었다. 물감을 덧대서 다시 그려지기 전까지 바로 이 캔버스에 그려지던 풍경. 아, 이 스캔은 구형이라 쓰는데 조금 요령이 필요했지. 잊고 있었구만. 고문 선생님 어떤 관성을 깜빡했는지 다시 스캔을 주셔야겠다. 근데 잠깐만, 나 이해가 안 돼 이거. 잠깐, 어라? 홀로그램을 봤는데 고장난 게 아니냐고. 왜 스캔된 그림이 저거? 거기에는 아마도 거기에는 아마도 아마도가 어디에 걸린 거야? 아마도가 그려왔으리야? 그러니까. 응? 거기엔 아마도 그려져 있었다 인 거야. 아마도 그렸을 걸 인 거야? 아니면 아마도 그려져 있었다 인 거야? 뭐야, 어느 쪽이야? 시제 지금 선글라스 끼고 있고 이거 보는 거 아니야? 홀로그램? 왜, 왜 이렇게 모호하게 써놨어 글을? 하? <laughs> 이런 모호한 거 못 찾는 사람인데 난. 어 근데 모호하다기보다 이게 표현이 좀 그래요. 아니, 그 표현 차치하다 쳐. 아마도 넘어간다 쳐. 근데 거기에는 맹인의 세계가 그려져 있었다. 물감을 덧대서 다시 그려지기 전까지 바로 이 캔버스에 그려지던 풍경. 그러니까 뭔가 덧대서 다시 그렸다. 뭔가 덧대서 다시 그렸는데 스캔된 거는 맹인의 세계다. 그러니까 어 초현이가 진짜 맹인이 되기 이전에 이제 어 그 어 어 어, 나는 사실 생각했던 건 이런 거야 하면서 그렸던 그거 덧대기 전의. 근데 근데 왜 스캐너에서 그걸 못 읽어드렸어? 그러니까 새로 물감 덧칠하는 거.
물감을 덧칠한 거를 스캔 못하는 스캐너라니 말이 돼 이게? 얘기는 세 명의 탄성이 겹쳐졌다. 하... 스캐너 위에 표시된 홀로그램은 여지없는 초연이 그려진, 그려낸 그림의 모습이었다. 내가 바라보고 있던 풍경과 그녀가 그려낸 또 다른 풍경. 같은 캔버스에서 나온 것임에도 그 두 그림은 전혀 다른 풍경이 그려져 있었다. 그 격차의 이유 모를 서글픔이 찾아왔다. 데이터는 이걸로 됐고 나머지는 보고서만 제출하면 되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스캔한 두 개가 하나는 진짜 맹인의 세계, 하나는 이제 맹인의 세계다가 초연이가 덧댄 느낌의 어, 위에서 말한 음, 초연이가 그려낸 또 다른 풍경. 그렇지? 초연이가 그린 풍경. 하다못해 여기다가 일러스트라도 뭐라 어? 그림 두 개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갖다 놔줬으면 좋겠는데 어 그거는 안 나와 있고 표현은 약간 모호하고 하니까 이거 뭐야 같은?
그럼 이제 부활동을 정식으로 인정해주시는 거죠?
이 부분은 좀 나름 중요한 부분인데 그래도 좀 좀, 좀 <laughs> 제작자 좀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크지. 다만 그 전에
그 전에?
도대체 지금 어디를 부실로 쓰고 있는 거냐? 그걸 알기 전에는 안 돼.
그게 설명하기 참 난해한 곳에 있는데요.
초연은 땀을 삐질삐질 흘려가며 열심히 부실에 대한 설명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난 돌아갈 준비를 해둘까? 에? 마 부장이니까? 응? 부장? 응? 시제? 에? 어? 에? 스캔을 정리하고 그림을 챙기던 차에 미술부의 부장이 말을 걸어왔다. 솔직히 말을 걸어올 거라는 예상을 못해 얼뜨기 같은 반응을 하고 말했다. 어? 어? 방금 내가 다 <laughs> 무슨 일이 있어? 생각보다 오래 얘기하고 있네. 아, 조금. 음... 그나저나 묘하게 친한 척하는 녀석이네. 초연이랑도 아는 사이야? 물론이지. 아, 그러고 보니까 초연이는 악명이 높은 녀석이었지. 모르는 게 더 이상한가? 저 애가 미술부에서 활동한 건 고작 한 학기밖에 없었다고 들었는데 묘하게 신경 쓰네. 나름 유망주였거든. 너처럼 유화물감 같은 걸 집어들기 전에 말이야. 내가 유화물감 같은 걸 건드렸던 걸 어떻게 알고 있어? 위 같은 건 누가 관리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너처럼 특이한 녀석은 잊으려고 해도 잊을 수가 없어. 초연은 내가 미술부에서 그린 그림을 조사했지만 나에 대해서는 알 수 없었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응. 그치? 초연은 미술부에서 나에 대한 건 알 수 없었다고 했는데? 그거야말로 이해를 못하겠는데? 무슨 소리야? 저 애 너를 조사해서 미술부를 관둔 거잖아. 에? 에? 어? 또 뭔 소리지?
작년에 네가 이상한 바람을 놓고 미술부를 관두니까 그런 건데. 어? 작년? 그러니까 작년에 네가 초연에게 이상한 바람을 불어놓고 관뒀잖아. 초연도 작년에 너랑 만난 걸 잊어버린 듯이 얘기하던데. 너희들이 싸우기라도 한 거야? 그 순간 나는 그만 들고 있던 캔버스를 떨어뜨리고 말았다. 황급히 캔버스를 바라보니 운 좋게 그림이 위를 향하게 떨어져 그림은 멀쩡했다. 나랑 초연이 작년에 만났었다고? 그해 우리 학교에 입학하기 전에도 종종 너를 만나러 왔었잖아. 너 설마 모르고 있었어? 아니. 하지만 나한테, 나에게 그런 기억은 전혀 없다. 작년은커녕 올해까지, 초연을 만나기 전까지 누군가와 어울렸던 기억은 단 하나도 없었다. 그치? 시즌 시작하자마자 이 세상은 썩어 있었다 였으니까. 단 하나도. 사실 게임상의 분위기를 따지자면 이쯤에서 그냥 한번 커트를 해버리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 어, 이번 파트는. 하지만 내가 궁금하니까 일단 조금 더 볼게요. 보시는 분들도 답답해가지고 <laughs> 다음 업로드일까지 기다리기 짜증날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상상할 수 있는 건 많아요, 지금. 예상되는 것도 많고. 우리는 부실로 돌아와 다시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초연,
왜 그래, 부부장?
우리 예전에 만났었던 것 같다고 했지?
데자뷰 말이야?
응. 정말로 그건 데자뷰였을까? 아니, 하지만 나는 그런 감각을 느끼지 못했다. 오직 그녀만이 어렴풋이 그 사실을 느끼고 있었다.
그게 왜?
우리가 정말로 작년에 만났었다면 왜 그 사실을 잊어버린 걸까?
잊어버리지 않으면 안 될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게 합당하겠지. 잊어버려야 하는 이유?
나쁜 기억이었다거나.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아싸리 깔끔하게 싹 하고 없던 사람 마냥, 처음 보는 사람 마냥 나쁜 기억일수록 기억이 오래 남아.
하긴, 나랑 만났는데 나쁜 기억이 될 리가 없지.
너는 왜 멀쩡하게 이야기해? 무슨 자신감이야 그건?
자신감이 아니라 당연한 사실이야.
초연이는 왜 그걸 또 멀쩡하게 이야기를 해? 시제는 기억이 없는데 또 부장과 고문 선생님께 사정사정해가며 주문한 유화용 물감이 드디어 도착했다. 듣자 하니 물감에 용매 기름을 섞어서 어떻게 하면 된다던데. 뭐 하면서 익숙해지면 그만이겠지.
안녕?
음? 활기찬 인사가 등 뒤로 울렸다. 또 너냐.
뭐야? 그 맥 빠진 듯한 얼굴은?
지난주에 갑작스레 찾아와서 네가 이 그림을 그린 주인이냐며 나를 추궁했던 여자아이였다. 바쁘니 건우는 방해하지 마라.
뭘 하는데?
그러니까 방해하지 말라고. 이때의 시제는 확실히 그래도 선글라스를 낄 수는 있었지만 맹인 인 건 맞죠? 유화.
유화?
물감을 써서 그리는 그림을 말해.
물감이라니?
수채화가 아니라 그 유성 물감 말하는 거죠, 그거. 그런 게 있어. 도대체 어디서부터 설명해줘야 될지 감도 안 잡혔다. 현대인에게 옛날 미술 도구는 너무 생소한 도구였으려나.
음, 저기, 다른 그림은 없어?
그림이란 그렇게 흉흉 나오는 게 아니야. 없다니까. 저번에 찾아와서도 다른 그림은 없으면 하도 칭얼거린 탓에 넌더리 가는 상황이었다. 애당초 나는 그림을 잘 그리는 편도 아니었고.
왜 그런 그림을 그렸어?
아, 진짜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렇게 꼬치꼬치 캐물어. 연하에게 울컥하는 것도 좀 그랬지만 묘하게 짜증나는 부분을 캐묻는 탓에 저도 모르게 화를 내게 됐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사람을 이리도 짜증나게 하는 것도 독보적인 재능이라고 한다. 할까? 넌 왜 다른 그림들은 다 내버려두고 내 것만 가지고 그래? 감정이 배설물이나 다름없는 그림이다. 그걸 마음에 들어 한다는 것 자체가 조롱이 아닐까 의심이 드는 게 정상이었다. 이 세상은 썩어 있었다 하는 애니까 뭐 그걸 조롱이라고 받아들이는 것도 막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은
넌 그 그림을 싫어해?
음 애매하죠 근데? 싫어해.
싫어하는 걸 왜 그렸어?
싫어도 계속 보게 되는 게 있는 법이니까. 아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새 대화를 주고받고 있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인간 강도가 내려가는데 <laughs> 같은 그 소리잖아 진짜 이것도.
난 그 그림 좋아하는걸? 차라리 세상이 그렇게 변해버렸으면 좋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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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연이 얘 어, 아, 내가 말을 좀 씹어버렸다. 좀 이거 하고 나서 한 번 더 눌러가지고 다음 대사, 어, 다시 한 번 더 읽게 하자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는 말이 이게 뭐야?
난 그 그림 좋아하는걸? 차라리 세상이 그렇게 변해버렸으면 좋겠어.
흉흉한 소리를 천진난만하게 웃으면서 하는 얘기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불길한 말이었다. 아니, 그렇기에 오히려 섬뜩했다. 악취미구나.
그래?
소녀는 아직 어린애 특유 애교가 남아있는 얼굴로 빙긋 웃었다. 그리고 세상이 그렇게 되면 뭔 재미로 사냐?
지금은 약간은 자기 자신의 마음이겠지만 어떻게 보면 나만 해서 그런 세상에서 사는 게 지긋지긋해서 미칠 노릇인데
하지만 그런 세상에선 모두 다른 모습을 하고 있을 것 같거든.
모두 같은 모습이지만 헛다리를 짚어도 제대로 짚었다. 그런 세상이야말로 무개성의 집합체나 다름없었다.
지금 세상은 모두 판에 박힌 것처럼 똑같아. 보고 있자면 한숨이 나올 정도야.
잠깐. 지금 일 년 전인 이 시점에서의 초현이가 오히려 오히려 지금의 초현이가 맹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었어. <laughs> 응. 아니면은 다들 개성이 너무 넘치기 때문에 어. 그 왜 그 제가 이제 그 게임 <laughs> 이건 좀 약간 좀 딴소리가 되긴 하지만은 게임 제작이라든가 뭐 그런 쪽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했던 것 좀 많은데 그런 것 중에서 하는 이야기 중에 어 어떤 다른 어 아 뭐라고 할까, 다들 개성이 넘쳐버리면은 그거는 아무도 개성이 없는 거라고. 다들 개성이 넘쳐버리면은. 그러니까 어 진짜 개성 없는 그냥 평범한 조연들이 있어야 주연을 빛내는 거지 같은 그런 주의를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평범하고 개성 없는 사람들이 있어야 개성이 이제 존중받는다는 거. 반대로 약간 그런 건데, 그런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초연이는 진짜로 지금 이 초연이는 맹인병을 앓고 있는 중인 건지. 사실은 뭔 헛소리야? 홀로그램이 세상 속에 있는 것으로 현대의 사람은 개성을 인정받을 수 있고 또 개성적인 객체로서 존재할 수 있었다. 오히려 네가 바른 세상 속에서 사람은 무개성의 집합체가 된단 말이다. 도대체 너는 뭐에 꽂혀서 이렇게 이리도 나를 귀찮게 하는 거냐? 또래와 비교하면 아주 조금 머리가 좋아서? 헛소리 마라. 너는 그 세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홀로그램은 화려해서 좋아. 하지만 그거 알아? 홀로그램은 전부 달라 보여도 사실은 똑같다는 거.
근데 그런 것도 있긴 해. 어, 그런 것도 있긴 해. 뭔가 아무리 커스터마이징을 한다고 해도 그래봤자 어, 뭘까요? 어떤 모 게임들을 이야기를 그런 걸로 예를 든다면은 헤어스타일은 결과적으로는 정해져 있는 것 중에 고르는 그런 느낌. 예를 들자면 말이야. 결국에는 그러니까 아, 저 사람 무슨 무슨 머리 끼고 있네 같은 그런 거. 아, 저 사람 스차미네 라든가, 아, 저 사람 무슨 무슨 저거 그 머리네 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
결국엔 그런 거 아닐까? 홀로그램이란, 약간 홀로그램으로 이제 자기를 세팅한다는 거는. 그치? 그 소녀는 현대인이라면 생각지도 않을 법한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그건 가식이야. 자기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숨기기 위한 가식. 오히려 진짜 맨 얼굴은 홀로그램을 벗겨내야만 볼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홀로그램 같은 건 사라져버리는 게 나아.
얘 무슨 전생에 무슨 뭐 저 혁명가 같은 거였어? 하는 말이 혁명가야. 전생에 무슨 뭐 그거야? 중학생이나 빠질 법한 사춘기 신드롬 연설은 저 거기까지 하시지. 그러고 보니까 어, 요 몇 파트 몇 파트째 어, 엑스트라의 팁스 여기가 뭐 더 이상 새로 안 나오고 있죠. 몇 파트째 뭐 어지간한 걸 다 언락하긴 했는데 여기 요거 물음표 하나가 남아있긴 되네. 흠. 듣고 있자니 어쩐지 소름 끼치는 기분이 들었다. 나와는 정반대의 의미로 이 소녀는 위험했다. 그런 식으로 말해놓고 진짜 홀로그램이 죄다 사라지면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
물론이지.
그래서 아싸리 그냥 시제를 잊지 않고, 그리고 그냥 아싸리 그냥 홀로그램, 아니 그 현대인에서 맹인으로 열이나 뭐 그런 거 두통 없이 넘어온 것도 있긴 있으려나? 거 대단한 자신감이십니다. 누구?
자신감이 아니라 당연한 사실이야.
누구? 인 것도 있는데, 있는 것도 있는데, 아, 이쪽도 귀엽다? 은근히? 아, 이쪽이 좀 더, 이쪽이 어래? 그러니까 머리 길게 하기보다, 그리고 또 옷도 은근히 저 옷이 어울리는 느낌? 허.
바래다줘서 고마워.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이건 뒷머리가 있는 버전인 거지? 하, 그런가. 너무 새로운 사실을 알아버렸다, 너무.